애터미를 만나서 여왕처럼 살아가고 있는 크라운 마스터 김성심 인사드립니다. 오늘 회사에 대해서, 제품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 수당체계에 대해서 여러분 잘 들어보셨죠? 예, 지금 여러분들이 비전 강의인데 김성심이가 학교를 어디까지 나왔다 그랬죠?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다고 전 세계 아주 그냥 소문이 나버렸어요. 그래도 성공했어요, 안 했어요? 성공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보다 다 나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 애터미 도구만 딱 잡으면 끝까지 여러분들이 견딘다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너무나도 정말 부자로 살고 싶었어요. 여왕처럼 살고 싶었어요. 그런데 사람으로 태어나서 한번 멋지게 살아보고 가야 되는데 가난이 정말 싫었어요. 여왕처럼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뭐가 있어야 돼요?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있어야 돼. 그래서 저는 꿈을 꿨죠. 여러분 꿈 아셔요? 꿈을 꾸셨어요? 저는 꿈을 꿨어요. 나는 0세부터 30세까지 뭐를 한다죠? 준비. 준비할 시기에 우리 부모님이 초등학교밖에 안 가르친 거예요. 회장님 항상 강의하잖아요. 60세까지는 뭐를 해요? 일을 한다잖아요. 요 일할 시기에 나는 열심히 일해서 이 노후에는 몇 세까지? 90세. 지금은 어떻게 해요? 재수 나쁘면 몇 살까지 산대요? 120세까지 산대잖아요. 그래서 저는 60세 일할 시기에 인생 목표를 55세까지만 딱 살고 나는 이 노후에는 여왕처럼 살 거야 라는 꿈을 꿨죠. 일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열심히 일했어요. 저 역시 여러분들과 똑같이 20년 동안을 앞만 보고 뛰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내 인생을 딱 뒤돌아보니 여왕은커녕 아직도 일을 해야 되는 그런 모습을, 내 모습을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뭐야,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나도 아직도 가난하게 사네. 도대체 1%의 부자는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됐어? 라는 고민에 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여러분, 생각, 꿈을 꾸는 사람만이 여왕처럼 살 수 있는 일들을 하더란 얘기예요. 저는 앞만 보고 그냥 열심히만 일하면은 큰 돈을 벌 줄 알았어요. 박한기 회장님의 석세스 세미나에 가서 정말 내가 왜 아직도 성공을 못했는가를 거기서 깨우친 거예요. 내가 왜 성공을 못했는가를 생각해보니까 다른 사람이 하던 것들을 계속 인생을 뒷북치는 인생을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살았어요. 그렇다면 1%의 부자는 도대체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되는가 봤더니 여러분들 옛날 속담에 무슨 말을 해요? 돈을 벌려면 어디에 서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돈 물줄기가 흐르는 곳에 내가 거기에 서 있어야 된대요. 박항 회장님의 강의 소리는 정말 돈을 벌려면 시대 흐름에 맞게 나도 바뀌어야 된다는 말씀하셨어요. 제가 회장님의 그 강의를 듣고는 내 인생을 되돌아보니 나는 절대로 우리 부모님처럼 살고 싶지 않아 라고 외쳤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나도 역시 우리 부모님처럼 살아간다는 거를 그때 느꼈어요. 그리고 나서 도대체 이 회사는 도대체 어떻게 될까? 이 회사는 어떻게 앞으로 성장이 될 거라고 봤더니요. 그때 이 도구를 잡지 않는다면 나와 상관없이 어마어마하게 성장되겠구나라는 걸 그때 느꼈어요. 이제는 뭐예요? 모든 것이 누구 손 안에 있다고 그랬죠? 내 손 안에. 모든 컴퓨터가 이제 손으로 들어왔어요. 정말 이제는 빠른 자가 늦은 자를 지배하는 시대가 온다고 회장님께서 항상 강의 속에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나는 이 도구가 잡기 싫어도 이 도구를 잡고 나는 함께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함께 해야 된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 애터미의 소식을 정확하게 알아들은 거예요. 이 회사가 애터미 주식회사고 이젠 인터넷 쇼핑몰 들어가고 지금은 정말 구멍가게 사장님이지만 앞으로 모든 일상생활에 필요한 모든 제품을 런칭을 하면서 인터넷 백화점 사장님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라고 회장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 나 같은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지만 이 도구 하나만 딱 잡는다면 나도 앞으로 5년 후에는 2천을 벌고 10년 후에는 정말 여왕처럼 살 수 있는 이 도구를 내가 쟁취를 하겠구나라는 생각하고, 누가 뭐라고 해도 이 도구를 잡았습니까? 안 잡았습니까? 잡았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주위에는 분명히 여러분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 여러분 주위에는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전 봐요. 그러나 그걸 뿌리치고 이 자리에 오셨다는 그 자체는 여러분들은 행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회사를 알아봤고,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을 여러분 오늘 설명 들어보셨죠? 진짜로 좋은 물건 싸게 판다면 소비자는 몰려온다 안 몰려온다? 소비자는 몰려온다는 거예요. 이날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샴푸가 떨어지면 마트에 가서 스스로 걸어가서 샀지만 이제는 등록, 애터미에다 딱 등록하는 순간 누구 마트가 생깁니까? 내 마트가 생기는 거예요. 내 마트. 그런데 등록을 딱 시켜도 아직도 다른 마트에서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너무나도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나는 이렇게 똑똑한데 어찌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회장님이 공짜로 그 마트를 설계를 해줬는데 왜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등록을 딱 해서 자기한테 인터넷 쇼핑몰을 가설을 해줬는데도 마트 가서 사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습니까? 안 많습니까? 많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뭐예요? 수익구조예요. 수익구조. 오늘 수당체계 지금 너무나 아름다운 우리 사장님이 말씀하셨죠? 정말 똑 떨어지게 말씀하셔요. 이제는 회장님이 옛날에 그랬어요. 여러분들을 절대 기대하지 않는데, 저같이 밤탱이 아줌마들, 그리고 밤탱이 아저씨들, 할아버지들, 이런 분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절대 기대하지 않는데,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 뒷사람이 젊은 세대들이 와서 여러분들 받쳐주겠습니다라고 막 강의하시는데, 보이지 않지만 제 밑에도 어마어마하게 젊은 사람들이 막 오신다는 거를 그때 막 가슴 부풀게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저는 느껴졌어요. 여러분들 그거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느껴지죠? 여러분 밑에도 분명히 여러분보다 더 나으신 인재들이 여러분 밑에 쫙 달려서 포진이 아마 돼서 여러분들을 높여놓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까? 안 벌어집니까? 벌어진다는 것. 이 수당체계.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면 비전이에요. 비전. 비전. 김성심이처럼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는데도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회사에서 만들어 놨어요? 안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시스템을 만들어 놨는데도 이게 누구 거예요? 내 거라고 하신 분은 정답이에요. 정답. 근데 똑같이 계보도가 이렇게 달려있다고 그래서 이것이 내 거가 아니라 누구 거라고 그래? 스폰서 거잖아. 파트너 거잖아. 내 거가 아니야. 내 거가 아니라면은 나한테 두 번에 돈 들어올까요? 안 들어올까요? 아, 조금은 들어오겠지. 조금은 들어오겠지. 그러나 5천만 원, 10억 이 돈은 들어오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절대로 쉽게 들어오지 않습니다. 정말 어떤 우리 회장님 말씀대로 뒷걸음질 치다가 쥐새끼 한 마리 잡으면은 들어올 수도 있어. 뒷걸음 여러분 애터미 하다가 아무렇게나 하다가 정말 해외에서 진짜 대발이 한 사람 만나서 거기서 자기 사업이라고 크면은 그 10억 받을 수 있는 행운이 있어. 그렇죠? 그렇지만 거기까지 나올 때까지는 눈 뭉치는 작업은 누가 해야 됩니까? 그것을 하고 있어야지만 그놈의 대발이가 한 번 정도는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 거라고 안 하고 매일 스폰서 거다. 어? 애터미 하면서 다니면서도 나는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 나는 성공을 못할 것이야 라고 다니시는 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많아요? <laughs> 여러분 여기 한 13년이라는 세월이 지금 애터미에서 시작이 돼 있잖아요. 세월이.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애터미를 한다고 오셨다가 가신 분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많죠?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나 김성심이가 성공한 이유는 뭐냐면 듣는 귀가 열려있고 보는 눈이 확실하고 정말 비전 제시를 정확하게 들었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 있습니다. 초등학교밖에 못 나왔지만 이 도구를 한번 딱 잡으면 회사가 여러분들을 성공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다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못한다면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회사, 제품, 수익구조 그리고 비전, 회사가 진짜 완벽하게 이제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는 회사가 지금 완벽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품은 여러분들이 진짜로 좋은 제품을 수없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수상체계는 한 번도 바뀌지 않았어요. 그리고 비전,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하시는 일이 무엇을 하시는지 앞으로 5년 후에 한번 저울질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하는 일과 애터미하고 저울질을 한번 해보세요. 저울질을 해서 지금 하는 일이 정말 여왕처럼 살 수 있는 도구라고 하면 그것을 그냥 계속 하셔요. 그렇지 않는다면 이게 애터미가 지금 현재 하는 일과 저울질을 해서 이게 아니다 싶으면 여러분들이 이 도구를 딱 짚고 일을 하시는데 어떻게 하냐예요. 어떻게? 모든 사람이 똑같이 애터미를 하려고 나오신 분들이 수없이 많아요. 그런데 어떤 마인드로 내가 이 일을 하느냐예요. 처음부터 알아듣는 사람은 있어요. 처음부터 김성심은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지만 처음 석세스 세미나에 가서 정확하게 알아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것을 하면서 노래방을 하면서 투잡을 한 4개월 동안 했어요. 4개월 동안 하다가 정말 두 가지를 하니까 몸이 부서지는 것처럼 아프더라고요. 밤 두세 시까지 일하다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센터 열고 하니까 몸이 지쳐버리더라고요. 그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뭐야, 앞으로 5년 후에는 내가 2천만 원 넘게 수입을 받을 텐데 2, 300만 원 때문에 내 몸을 상해서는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 나만 손해야. 내가 돈 벌어가지고 그냥 몸 아파가지고 죽어버리면 누구 손해입니까? 나만 손해야. 그래서 2, 300만 원에 나는 목숨을 걸지 말고 그냥 버리자 싶어가지고 딱 내려놓고, 그리고 계획을 세웠어요. 집안 식구들끼리 다 허리 또 졸라매고 1년 동안 내가 200을 벌 것인데 우리가 300만 원 벌던 거를 쓰던 생활비를 100만 원으로 줄이자. 그리고 나서 1년에 200을 벌자라고 시작을 했더니 그렇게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그래서 여러분 <laughs> <laughs> 여러분 최고로 힘든 코스가 어디냐면 오토 판매사라고 했죠. 여러분들이 꿈과 목표를 정확하게 적어야 되는데 이 꿈과 목표는 목표를 정해야 되는데 이 목표를 시간을 정하지 않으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시간을 딱 정해놓고 언제까지를 해야 되는데 단기 목표, 단기는 오토 판매사까지예요. 이 사업을 하면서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 보시고 그리고 과연 내가 어느 선까지 200을 벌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계산하는 거예요. 여러분 스폰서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가 목표 설정을 정확하게 해서 시간을 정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저를 비교했어요. 과연 내가 애터미에서 200을 1년 만에 벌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충분히 초등학교밖에 못 나오고 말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지만 나는 여기에서 나는 정말 할 수 있어라는 마음 목표를 딱 갖고 꿈을 내가 현실한다면 분명히 나는 200을 벌 수 있어. 1년 안에 벌 수 있어 라고 다짐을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 딱 목표를 설정하면요, 1년 만에 200을 벌려면요, 여러분 미쳐서 뛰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8개월 만에 200만 원이 딱 달성이 되더라고요. 그 200만 원까지가 박수 쳐주려면 <laughs> 확실하게 쳐주네요. 200만 원까지가 최고로 힘들어요. 왜냐하면 너도 밤탱이 나도 밤탱이, 우리 조칠순 단장님, 김춘하 단장님, 그 밑에 몇 명이서 한 다 6명이서 그런 밤탱이들이 다 성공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다 했어요. 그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정말 회사가 좋았고 제품이 좋았고 그리고 수당체계가 시스템을 만들어놨다는 거예요. 그거 한 가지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보는 눈이 있어서 본다면 모든 사람이 성공할 수 있다라는 이게 도구가 저는 된다고 확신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결단이에요. 결단. 꿈과 목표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정해야 되고요. 그리고 결단, 긍정적인 사고를 분명히 가져야 되겠죠. 모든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너 미쳤냐? 너 그거 애터미에서 돈도 안 돼. 뭐 하는 사람들이 하다 그만뒀더라. 막 이런 소리가 들려요, 안 들려요? 들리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긍정적으로 나의 성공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은 앞으로 전진이 없어요. 믿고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안 오셨습니까? 오셨죠? 분명히 나는 다른 사람은 성공 다 못해서도 나는 성공할 수 있어 라고 여러분 스스로가 믿고 이 애터미를 하셔야지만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도적인 삶, 주도적인 삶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사업은 내가 1번이에요, 2번이에요? 1번이에요, 1번. 저는 초창기부터 5천에서 딱 끝나고 해서 다 올라간다 해서 내가 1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시작한 사람이에요. 스폰서한테 뭐 어쩌고저쩌고 안 했어. 내 강의 못할 때 이덕우 임페리얼님이 일주일에 한 번 오셔서 강의해주는 그 자체만으로도 감사합니까? 안 감사합니까? 너무나도 감사한 거예요. 내가 못하는 거 해주시니까. 내가 그 못하는 거 해주시니까. 여러분 스폰서 활용은요, 그런 데 활용하시는 거예요. 왜? 지금 나와서는 내 말 들어요, 안 들어요? 절대 듣지 않아요. 여러분의 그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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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폰서 활용은 그런 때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미팅을 붙이고 하는 거지, 지금 내가 모아가지고 내가 가르쳐가지고 내가 하려고 하면 절대로 조직이 성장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그리고 조직이 성장되려면 분명히 나도 여기 앉아 있어야 되고 내 파트너도 초청해서 이 자리에 앉아서 앉혀놓아야 여러분 조직이 생깁니다. 제가 잘한 건 뭐냐면 나는 못해. 나는 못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들이 내 말 듣겠어? 회장님 말씀 듣고 여기 스폰서들 강의 듣고 이 자리 와서 네가 깨우쳐. 그러면 네 거가 된다고. 안 하면 말고. 안 하면 말아. 지 맘의 법칙을 내가 딱 했잖아요. 하나 회장 그렇잖아. 지가 쓰든지 안 쓰든지 사업하든지 안 하든지 지 맘의 법칙. 안 하면 누구 손해요? 아우, 지 손해야. 나는 분명히 성공할 수 있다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런 배짱을 가지고 여러분들 사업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배짱. 그렇다고 그 사람들한테 너 아니면 마라 이게 아니에요. 그 사람 <laughs> 그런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그 사람이 오든 안 오든 상관없이 나는 오지만 올 수 있게 그러면 최선을 다해서 겸손하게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겸손하게 섬겨요. 그냥 겸손하게 섬기면 그 사람도 여기 앉아서 스스로 배우고, 그죠? 나도 가슴이 밴댕이 쏘다갈 딱지 같은 것들이 가슴이 막 커지고. 여러분 정말 자그마한 일에 가슴 찢어지는 일이 생겨요, 안 생겨요? 생겨요. 그게 저 사람이 나쁜 게 아니라 내가 밴댕이 소갈딱지라 그래요. 내 밴댕이 소갈딱지라. 이 가슴이 계속 찢어지고 있는 한 이젠 돈이 펑펑 쏟아져서 담을 수 있어요, 없어요? 지금은 누가 뭐라 해도요 저 상처받지 않아요. 가슴이 이제 막 찢어져서 5천씩 내 주머니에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주도적으로 이 사업은 누구 사업이냐면 내 사업이라는 걸 명심해서 스폰서가 하잖아도 파트너가 하잖아도 내가 해야 된다라는 걸 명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가지불 대가지불 해야 되죠. 하늘에서 뚝 떨어지고 10억이 뚝 떨어지지 않아요. 200만 원이 우리 회사에서 주지 않아요. 조직을 누가 키워요? 내가 키워야 돼. 내가 만들어야 돼. 지금부터 만들어야 돼. 그걸 만들어서 아무리 얘기 뭐라고 하더라도 끊임없이 만들으시면 돼. 우리 박항 회장님께서 정말 감사한 게 옛날에 지금 몇 년 됐죠. 병원에 다녀오신다고 대전 유성에 오시다가 우리 센터가 처음으로 오픈하는데 깜짝 나타나셔서 깜짝 놀랐어요. 그때 오셔가지고는 우리 센터 본부장 센터실이 의자가 소파가 그냥 쫙 크게 그냥 책으로 좋은 걸로 그냥 쫙 깔아놨어요. 저는 속마음이 있었어요. 왜? 내가 보여줄 건 아무것도 없어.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지. 얼굴도 안 이뻐. 지금은 이쁘지만. <laughs> 이쁘지만. <laughs> 지금은 이쁘지만. 근데 내가 보여줄 게 너무도 없는 거야. 왜? 밤탱이, 너도 밤탱이, 나도 밤탱이 다 고만고만한 사람끼리 모여가지고 진짜 괜찮은 사람이 오면 센터에서 딱 앉혀놓고 좀 차 한잔 마시고 좀 기 좀 쫙 눌러주려고 해놨더니 회장님이 딱 오시더니 저거 치워. <laughs> 간판이 너무 커. 내실을 튼튼히 하라는 뜻이에요. 내실을 조용하게 내실을 튼튼히 해서 해야지 겉모습이 번지르르 하게 하지 말라는 뜻을 정말 저는 그때 한 번도 그 말씀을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한 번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지적하고 여러분들한테 권면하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소리를요, 그냥 귀에 스쳐서 흘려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스폰서님들이, 여러분 어떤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쓴소리를 해주는 분들이 진짜라는 거예요. 저는 박정수 임페리얼님한테 머리통 한번 탁 맞은 적이 있어요. 그렇다고 머리를 때린 게 아니라 말로. 스폰서에 대해서 어느 날 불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소리가 저 사장님 혼자 <laughs> 성공할 수 있어요? 하면서 쓴소리로 머리통 한번 딱 때려주더라고요. 그때 몇 개월 되지 않은 상황에서 저를 한번 되돌아봤어요. 과연 내가 스폰서 없이 성공할 수 있을까? 그랬더니 할 수 없더라고요. 그때부터 스폰서님이 있다는 그 자체가 감사합니까? 안 감사합니까? 너무나도 감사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스폰서가 계실 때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배우자. 그리고 나서 그 스폰서가 끝까지 나와 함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때가 되면 또 다른 조직으로 가는 거예요. 스폰서가 열심히 뛸 때 함께 덩달아서 붙어서 여러분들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매일 스폰서가 이 옆에 매일 있다고 하면서 맨날 스폰서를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는데, 아씨 지가 이 스폰서 하다가 저기 하면 나를 잡아주겠지? 천만에 만만에 콩떡에 그죠? 스폰서는 쫙 우린 두 줄 마케팅이잖아요. 두 줄 마케팅이기 때문에 스폰서는 정말 잘하는 쪽으로 달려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 잘하려고 그리고 성공하려고 몸부림치는 사람한테 달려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여러분들이 지금 스폰서는 내 곁에 있다고 착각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 <laughs> 있을 때 잘하는 거예요. 내 옆에 있을 때 스폰서하고 함께 손잡고 그 조직을 키우려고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가 지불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대가를 지불을 하려고 하잖아요. 돈이 아무것도 없어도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돈 없어도 된다고. 맞아요. 돈 없어도 돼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 <laughs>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파트너가 생겼는데 제일 초보자가 이제 새로 오신 분이 있대. 근데 자기 차를 가지고 가야 돼. 근데 내 사업이 아니야. 바로 스폰서 사업이야. 내 차는 안 끌고 가도 돼. 나 돈도 안 되는데 기름값 달아가면서 내가 그 사람을 왜 데리고 가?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죠? 있죠. 저기 누군가 하나 있는 것 같아. 예. 아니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나도 그런 것 정도 아는데 왜 그걸 모를까? 어? 대가 5천만 원을 벌려면 분명히 기회비용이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들어가요. 저 300만 원씩 어영부영하면 300만 원씩 노래방에서 나와요. 그 그만둔 것도 기회비용에 치는 거예요. 그리고 다니다 보면 기름값, 그리고 먹어야 되죠. 식대, 그리고 세미나, 석세스 세미나 가면 3만 원씩 그것도 꼭 진짜 거저주는 거예요. 회장님 밑에 보태줘가지고. 그런 정도의 기회비용은 분명히 들어가는데 그런 거 아까워서 못 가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저기 한 명밖에 안 계신 것 같아요. 예. 그 정도의 기회비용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하셔야 되고, 정말 그것도 없다면, 내가 정말 그런 것도 없다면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주위에서 센터 주위에서 걸어다니면서 집에서 밥 먹고 하다 보면은 됩니까? 안 됩니까? 그거 된다는 거예요. 내 형편대로 여러분들이 맞게 사업을 한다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 사업이 처음에 시작할 때는요, 제일 중요한 게 등산하고 똑같아요. 앞에서 문지방 넘기가 제일 힘들다 그랬죠. 등산할 때 문지방 넘기가 제일 힘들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여기서 근데 문지방을 탁 넘으면 산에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리고 나서 제일로 중도에 포기하는 데가 어디냐면 팔부능선이에요. 여기에서는 보여, 정상이. 김성심이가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다 하니까 애터미 아이고 저 사람 나는데 나는 못해 라고 애터미 막 해. 그러다 어떻게 어느 날 갑자기 탁 막히니까 아이고 이건 안 되는가 봐 하고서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리고 출발할 때 어떤 마인드로 출발하느냐예요. 등산 갈 때도 밖에 내려와서 술 먹고 노는 사람이 목표 설정하면 거기서 놀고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어느 정도 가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다가 위에 먼저 올라간 사람 내려오면 다시 따라 내려와.
우리 애터미도 마찬가지예요. 애터미도. 여러분들이 진짜로 애터미를 정확하게 알고 꿈과 목표를 정하지 않는다면 등산해서 정상으로 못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없어. 여기는 안 계신 것 같아. 네, 여기는 절대 안 계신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등산까지 올라갈 때 여기까지가 올라가 조금만 점프만 하면 오토가 딱 되는 순간 여기서 포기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애터미는요, 끊임없이 끝까지 견디는 사람만이 그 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정말 애터미는 여러분들이 어떤 누구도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회장님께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 회사의 사훈이 뭐예요? 사훈에 여러분들이 다 들어있어요. 사업이 처음에 뭐예요? 영혼. 아이고 잘하신다. 그리고 또 생각. 그리고 아유 어떤 목소리인지 듣던 목소리 같으네. 그리고 <laughs> 겸손. 정말 이 사훈에요 모든 게 다 들어있다고 전 봐요. 왜냐하면 한 영혼, 여러분들이 지금 딱 오시면 너무 그 잔돈푼에 목매이지 마세요. 정말 사업하면 그놈의 30대 30 맞는 76,500원에 잔돈푼에 목매여가지고 그거 상처받아가지고 집에 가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은 거야. 아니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사람들 큰 그림을 그리고 가는데 어째 그렇게 잔잔하게 그거 가지고 쌈박질하고 집에 가는지 알다가도 모르겠어. 저는요 정말 이 사업을 진행할 때 그 한 영혼을 소중히 생각하면서 그 사람을 쳐다보고 사업을 했어요. 아, 저 사람도 사업해서 성공했으면 좋겠다라고 그 사업의 눈높이를 그 사람에 맞춰서 저는 사업을 시작했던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생각, 이 생각이 정말 중요해요. 사업하면서 나는 못하는 사람이야, 나는 성공할 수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성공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성공할 수 있어 라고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간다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 믿음에 굳게 선다. 그 믿음은요, 아까도 회장님 말씀하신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들을. 나의 성공한 모습이 보이지 않지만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를 믿기 때문에 그 보이지 않는 거지. 분명히 김성심 너는 성공할 수 있어. 여러분 나도 성공할 수 있어라는 그런 믿음으로 간다면 꼭 성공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예요? 겸손이에요. 겸손. 겸손히 섬긴다. 성경에도 보니까 뭐예요? 믿음, 믿음, 역사를 믿는 거예요. 애터미의 처음 시작과 끝을 믿는 거고요. 그리고 소망.
보이지 않는 거, 천국을 향해서 가는 것처럼 이것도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보이자 성공의 그 길이 보이지 않았지만 성공한 모습을 그리고 소망을 갖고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진행한다면 정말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사랑이잖아요. 사랑. 이 사랑이 없으면 절대로 여기에서 견딜 수 있어요, 없어요? 견딜 수 없어요. 왜? 각자 다른 사람끼리 와서 그 상처를 견딜 수 있는 사람이 거의 드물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나 가족의 사랑, 정말 가슴 아프게 제일 큰 사랑은 가족 사랑이에요. 가족. 내 자식, 내 손자, 가족 사랑이 가깝게는. 그리고 파트너의 사랑. 아까도 여기 분장하면서 내가 떠나고 싶어도 못 떠나는 이유는 뭐냐면 나랑 함께 했던 사람이 정말 성공하려고 왔는데 그 사람들 때문에 나는 못 떠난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게 사랑이에요. 그런 사랑이 내 마음속에 가득한다면 분명히 여러분들은 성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정확하게 배우는 곳이 어디냐면 우리 회사가 주최하는 본사 세미나 마지막 주 금요일 날 거기에 본사에서 이 사랑을 가르쳐주는 데가 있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인생에서 그 목표를 정확하게 잡는다면 거기서 참석해서 여러분들 꼭 성공의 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성공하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